와, 씨.
왜? 오, 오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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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오. <laughs>
<laughs>
이 왜 글로 돌아와?
아니, 씨야. 존나 아프네. 아, 야, 나 출혈 걸렸어. 아, 씨, 미치겠네. 나 출혈 걸렸네.
어, 방금 뭐 열린 소리.
아님.
계단 밑에 있는 건 너 아니지?
어.
어, 쉣.
죽었냐?
어, 나 한 방 났어.
미안, 난 거 같다, 그거.
계단 밑에 너 아니라며. 어, 앞에 유저인데?
No! God, please, no! No!
아, 씨발, 그냥 쏜다.
죽었냐?
어.
오, 피엠씨인데? 야, 한 방에 죽었어, 나. Scav한테 한 방에 죽었어, 나.
좀 더 접근해야 된다.
앞에.
어, 얘 풀스에 숨어서 안 보여. 뭐야, 얘 어디 갔어? Scav 사라졌는데?
모르겠다. 난 죽었어, 일단.
잡았다.
걔 잡았냐?
뭔데?
앞에 피. 그거 scav.
잡았다.
하나 더 있을 거다.
어디 쏘냐? 다리 위제.
저기. 다 아니? 밑에.
견제 좀 해줘. 나 치료해야 돼.
저 가로등 있는데, 저 뒤에.
니가 싸우고 있냐?
M, 어, 엔피씨인가 본데.
어디서?
그, 그 내 건물 앞.
아,
엔피씨네 아까부터 쏘는 거.
와, 엠비씨에 다리 날렸나? 와.
엔피씨 원래 팔다리 먼저 쏜다 이거.
아, 안 보여. 내가 쏘, 내가 쏘기에는. 어. 뭐 있다, 뭐 있다. 우측으로, 우측으로 갔다, 우측으로 갔다.
어쩌?
어.
어디?
이거 넌가?
어?
뭐야?
날 왜 죽임?
아, 너였냐, 그거. 쏘리.
와, 내 장비 그대로 털리게 생겼네. <laughs>
보험 들어놨냐?
어, 애도를 표한다.
아. 니 scav랑 싸우고 있었음?
Scav한테 쏠라 했는데 판드라곤이 죽였다고 정확하게 뜨네. 이름도. <laughs> 네가 나 죽였대.
아, 뛸 수가 없으니까 함부로 움직일 수가 없네. 아, 잠시만. 다리, 다리. 아, 내 다리.
아, 나 가방 어떡하지? 가방도 없어졌는데.
Scav 어디 있었어?
내 있던 니 죽인 걸 내가 니 죽인 놈 바로 앞에 담벼락 바로 뒤에 있었다. 담벼락을 맞, 그니까 등을 서로 맞대고 있었어. 그 상태에서 쏠라고 딱 지나가는데 니가 거기서 <laughs>
Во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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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вон он, сука!
요 안에 있네.
Ну где ты, где ты, а, сука?
어, 잡았다.
죽였냐?
이 새끼 맞나? 얘 스나이퍼인데?
방송으로 보고 싶다, 타르코프.
딴 건가?
Piece of shit!
그래서 어떻게 확인하더라 이 상태.
음?
어?
뭘
땄나? 아, 왜 이 킬, 사 킬 돼 있지? 딴 건가 그러면? 아, 아 일단 버리고 간다. 아, 아. 와 이거 어떻게
탈출했냐?
할 수 있을 것 같나 지금? 나 지금 기어 다니고 있다 사실상.
해야지 씨발. 아군 뒤통수 후려 깠는데.
아, 아.
저 총이 아, 아군 뒤통수를 그 갈긴 총이가 저게.
아니 엠포는 버리고 왔다. 보험 걸어 나와가지고 혹시 모르니까. 아,
아니 지가 씨알 다리 뿔라진 것도 아닌데.
아, 내 여기 어디야 근데?
어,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씨벌.
아닌가? 일단 여기 건너와야겠지? 아, 앞에 저거 scav겠지?
뭐 어디?
저 전방에 scav 하나 있네.
안 보인다.
저기 저 저거 저기 저거 저거 저기 서 있다 해가 저거
음, 잡아라.
저거
왼쪽에도 하나 있네. 어그로 끌어라 빨리. 도발.
잠시만. 지금 도발했다 전마가 반응하면 좆대거든. 앞에 있네.
까.
됐다 퀘스트. 우와 잠시만. 정면이었지.
어, 피엠씨가
Ah, never mind. I gotta stay focused.
함 들고 쏴봐라. 함 보고 얼굴 보고 함 쏴봐라. 왼쪽 왼쪽 버스 정류장 있네.
어 봤다 봤다 봤다. 도망가.
쏴라 그냥. 네가 이긴다. 권총이다. 갑바 못 들어옴. 왼쪽. 그거 있나? 맞나?
잡았다.
죽였다.
바로 근처인데.
니한테 쏘는 건 아닌 것 같다. 치료 키트가 또
아, 한 명이라도 데리고 와.
등 뒤 뚫, 등 뒤 뚫린 거 알지?
와, 상태 봐라 이거.
야, 지금이라도 저 칼 버리고 다른 걸 빤스에 넣어 빨리. 키, 키를 빤스에 넣으라고. 그 옆에 것도 해독하고 통조림 먹고.
완두콩이다. 아, 싫어하는 건데.
잘만 먹네. 눈 충혈된 거 봐. 칼은 도대체 빤스에 왜 넣는데?
비쌀까 싶어.
백삼십 루블.
저 백삼십오 분짜리야?
거진 그러지 않나? 기본템이잖아 저거.
엠포 개 비싼데.
캐릭터 들어갈 때마다. 엠포 비싸다고?
어.
얼마던데?
몇만 루블 하던데. 얘는 뭐야?
이 새끼 씨발 목숨 줄 하나 존나 끈질기네. 앞에 문 열어라 저거. 가방문. 와, 이걸 도착하네 기어코. 도착했네. 와, 이거를 산다고?
널 아직 모른다. 어!
어, 탕탕.
어! 살았다!
와, 저걸 사네.
와, 이걸 기어 나, 기, 기어이 기어 나갔다.